안녕하세요. 다비아 샘터교회 교회 학교부를 맡고 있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과 과학의 한 주제인 진화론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나 하는 그러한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 중고등학생들한테는 진화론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또 어른들에게 있어서도 학계에서는 지금도 이 진화론 문제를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뜨거운 그런 논쟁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러한 그 논쟁 혹은 어떤 갈등 이런 것을 해소시키는 데 도움을 드리려고 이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진화론이란 무엇인가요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진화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진화론은 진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연구하는 과학 이론입니다. 이 개념을 분명히 갖고 계셔야 됩니다. 진화는 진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연구하는 과학 이론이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진화가 이제 우연히 일어나죠. 그리고 유전자 변이가 이렇게 우연히 일어나는데 이것을 돌연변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돌연변이가 쌓이는 거죠. 쌓이면은 어떤 새로운 종이 출현하는데 반드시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환경에 적응한 새로운 종이 출현하는 것인데요. 이것을 적자 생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유전자 변이에 의해서 새로운 종이 만들어졌는데 그 종이 환경에 잘 적응을 해서 적자 생존을 해서 살아남게 되면은 그 새로운 종에 의해서 나중에 또 결국 거기에서도 새로운 종이 진화하게 되는 이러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흔히 진화론 하면 우리가 이제 오해하는 것이 뭐냐면 원숭이가 유인원을 거쳐서 인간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진화론을 생각하시는데 그런 설명은 아예 잘못된 것입니다. 진화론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지어낸 말이죠. 진화론의 원래 개념은 공통조상으로부터 갈라져 나와가지고 새로운 종이 나타났다 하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요. 여기 원숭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네안데르탈인 있고, 그 다음에 호모사피엔스가 있습니다. 원숭이에서 유인원을 거쳐서 사람으로 진화된 그것이 아니라 원래 어떤 공통조상이 있었는데 그 공통조상에서 이렇게 갈라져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는 뭐 고릴라가 되었다. 또 여기에서 갈라져 나와서 침팬지가 되었다. 또 여기에서 이렇게 갈라지면서 여러 유인원들이 나타났는데 네안데르탈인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호모사피엔스가 진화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숭이에서 사람으로 진화가 아니고 어떤 공통조상에서 서로 이렇게 갈라져 나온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 진화는 과연 사실인가 이 문제입니다. 오래된 지층의 화석 그리고 가까운 시기의 화석, 이 두 종류의 화석을 비교해 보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더 복잡한 생물체의 화석이 발견됩니다. 지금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요. 여기 선캄브리아기, 여기는 아주 오래된 거죠. 그 다음에 신생대는 이제 최근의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오래된 지층에서 발견되는 캄브리아기나 혹은 뭐 데본기 이런 데서 발견되는 그런 화석과 최근의 화석을 비교를 해보면은 굉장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복잡하게 생물체가 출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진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생물체에서 복잡한 생물체가 나타난 것을 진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분명히 관찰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풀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캄브리아기, 뭐 데본기 이런 화석들이 과연 오래된 것이냐, 화석의 그런 연대, 지층의 연대가 정확한 것이냐 하는 이제 그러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동위원소 연대 측정법이 아주 정확하기 때문에 연대가 정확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위원소 연대 측정법에 대해서 반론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과거에는 이 시료가 오염되어서 오차가 좀 많이 발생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계속적으로 이 오차를 잘 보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정확한 측정법으로 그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폼페이 유적 탄소 동위원소로 측정을 해보았는데 불과 몇십 년 차이밖에 나지 않는 그러한 그 연대로 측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 2000년 전에 그 화석을 측정하니까 몇십 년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 하면 아주 정확한 것이죠. 그래서 이 연대 측정법은 아주 정확한 연대 측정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모든 물리학자들이 연대 측정법의 정확성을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대 측정법이 잘못되었다라고 주장하는 이 창조과학회의 주장 이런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래된 지층, 연대 측정을 하니까 정확한 거예요. 오래된 지층에서는 단순한 생물체, 그리고 최근의 지층에서는 복잡한 생물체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진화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진화는 분명한 사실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진화론을 반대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주장들을 좀 하긴 해요. 그 중에 제일 큰 주장이 중간 화석이 없다, 뭐 이런 주장인데요. 과거에는 이 화석이 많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주장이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이 중간 화석이 무수히 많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고래인데요. 현생의 고래인데 이 고래의 전 단계 발라에나, 그리고 그 전 단계 로도세투스, 그 전 단계 파키세투스, 이런 그 전 단계의 중간 화석들이 지금 무수히 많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간 화석이 없기 때문에 진화론은 틀렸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그 논쟁은 잘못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문제인데요. 보통 진화론자 하면은 무신론자라고 같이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진화론은 과연 무신론인가 하는 것입니다. 진화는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우연에 의해서 진화가 일어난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무신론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좀 바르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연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연은 하나님 섭리의 다른 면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거기에는 한쪽 면에는 우연이고 한쪽 면에는 섭리다. 동전의 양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단적으로 성경 룻기의 2장 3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하여 룻은 밭으로 나가서 곡식 거두는 일꾼들을 따라다니며 이삭을 주었다. 그가 간 곳은 우연히도, 우연이란 말이 나와요. 엘리멜렉과 지방간인 보아스의 밭이었다. 그러니까 이삭을 줍기 위해서 어디에 갔어요. 우연히 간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다윗의 이제 조상이 됩니다. 그 4대 후에 이제 다윗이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연과 섭리는 이제 같이 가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이 미크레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게 우연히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고, 사건, 돌발사고, 우연히 일어나는 일. 우연히 일어나는 것 같지만 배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림과 둠밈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제사장들이 흉배 안에다가 이 돌을 두 개를, 검은 돌, 흰 돌을 넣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 이 돌을 하나를 꺼냅니다. 하나 꺼냈는데 검은 돌이 나오면은 뭐 하나님의 뜻이다. 흰 돌이 나오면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전쟁을 가려고 하는데 자, 검은 돌이 나오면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뽑았는데 흰 돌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전쟁을 하러 가지 않는, 이런 식으로 이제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림과 둠밈을 이렇게 제사장이 뽑는 것은 우연이죠. 제비 뽑는 것도 우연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말이 같은 뜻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축구 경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감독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감독은 경기장 바깥에서 사인을 보낸다든지 어떤 작전을 지시한다든지 그렇게 역할을 하죠. 경기장 안으로 들어오시지는 않죠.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람은 이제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선수가 경기장 안에서 어떤 축구의 룰에 따라서 감독의 사인을 받잖아요. 사인을 받아가면서 나름대로 경기를 하는 거죠. 이것은 우연입니다. 네, 선수들의 재량이라든지 여러 가지 호흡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결정된 걸 하는 게 아니고 우연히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감독의 지시와 선수들의 그 운동 경기, 이것은 우연과 섭리가 같이 이루어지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네요. 창조는 하나님의 섭리. 그래서 창조론은 섭리적인 측면이고, 진화는 이제 우연으로 일어난다고 하니까 진화론은 우연적인 그런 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화론 그 자체는 절대로 이것이 무신론이나 유신론이 아닙니다. 그저 진화론은 순수한 과학이론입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진화론은 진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연구하는 순수 과학이론이지 그걸 가지고 유신론이다, 무신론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 창조론은 그러면 가능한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 이런 문제라고 보겠죠. 자, 창조론은 과학이론이 아닙니다. 진화론은 과학이론이라고 했죠. 창조론은 신학입니다. 창조론은 보면 철학이며 신학적인 입장인 것이죠. 그래서 창조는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어요. 증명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이나 현상을 보면서 창조가 사실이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창조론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창조론은 철학이나 신학이지 과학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뉴턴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있었죠. 이 천체망원경을 만들어 놓고 별들을 관찰했습니다. 하루는 친구들을 불러놓고 천체망원경을 보여주면서 별들을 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들 친구들이 신기하다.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지? 하고 물으니까 뉴턴이 뭐라 대답했냐면, 이거는 저절로 그냥 만들어진 거야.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게 저절로 만들어졌어 하면서 농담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야, 농담하지 말라. 이게 어떻게 저절로 만들어지냐. 네가 만들었지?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서로 웃었다고 해요. 뉴턴은 대답하기를 천지 만물도 지으신 이가 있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창조론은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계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과학과는 다른 것이죠. 이제 결론입니다. 몇 가지 요약하겠습니다. 진화론은 분명히 이루어진 진화를 과학적으로 규명하는 이론이다. 이것을 머리에 꼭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진화론은 이루어진 진화를 규명하는, 과학적으로 규명하는 과학이론이다. 자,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진화론을 배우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가르치는 진화론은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과거보다 훨씬 더 사실에 가깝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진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아직은 잘 몰라요. 많이 밝혀지긴 했습니다. 그 점을 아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진화론 때문에 신앙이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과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연은 과학이고 섭리는 창조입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면이니까 동전의 양면으로 생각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시험을 치르실 때 진화론적인 그런 지식으로 시험을 치르십시오. 조금도 불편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화론과 창조론은 서로 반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건 신문기사인데요. 창조론을 진리로 믿는 개신교인이 10명 중에 6명밖에 안 된다. 30년 새에 21%가 줄었다. 그래서 자꾸 창조론을 잘 믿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뉴턴처럼 우리는 창조론을 믿어야 합니다. 또 창조론은 진화론과 서로 어긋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진화적인 창조론 혹은 진화적 창조론자, 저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화적인 방식을 사용하셔서 창조하셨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학생들에게 진화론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짧은 시간에 설명하느라고 상세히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주시면은 보다 더 아는 범위 내에서 상세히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